자, 사백육십칠 번 에이디씨가 백삼십이고 여기가 삼십오 도이고 에이비씨가 원에 내접하도록 하는 X의 크기는 몇이니? 원이 이렇게 지금 지나간다는 거죠. 이렇게 지나간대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은 구할 수 있, 아니, 원에 내접하려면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각의 합이 백팔십이 돼야 된다라고 했었죠. 즉 여기 있는 각이 지금 오십 도다라는 거고, 이렇게 튀어나온 삼각형 있으면 내각의 합은 외각의 크기다 이용하랬죠. 여기가 지금 X 더하기 오십 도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각의 외각의 크기랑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오십 도인 걸 우리가 구할 수 있죠. 그러면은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이다를 이용을 하면 오십이랑 삼십오랑 오십이랑 더하니까 백삼십오고 백삼십오 더하기 x가 백팔십이니까 이때 x는 사십오 도다라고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답이 사십오 도입니다.